여러분, 우리 조상님들은 물을 잘 다스려야 부자가 되고 물길이 잘 흐르는 곳에 있어야 삶이 원활해지며 물이 크고 넓어야 삶의 성취가 만들어진다고 하셨습니다. 물론 이는 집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하여 어디든 집터를 잡게 되면 제일 먼저 우물터를 만드는 것이 순서였다는 거예요. 또한 마을 전체가 공동적으로 사용하는 우물터, 빨래터를 만들어서 마을 주민들에게 공동체 의식이 몸에 배도록 만드셨다는 거죠. 네, 풍수학에서도 배산 임수라고 하여서 뒤쪽으로 큰 산이 막힌 곳, 앞쪽으로 맑은 물이 흐르는 곳을 최고의 주택지로 치셨던 것입니다. 물론 현대의 경우 굳이 이를 따를 필요는 없으나 물의 영향력을 알아서 이 기운을 잘 살릴 방안을 찾는 것, 네, 이것은 집안의 번영을 만드는 최고의 풍수적인 수단일 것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정재입니다. 여러분, 동양학에서 이 물은 지혜로움과 재물운을 상징하는 것입니다. 물론 이 물길을 잘 만든다면 땅이 기름지게 될 것은 당연할 것이고 이곳에서 많은 곡식을 수확할 수 있을 것이니 그러하였을 것이나, 이는 물론 이런 피상적인 이유 말고도 인체의 3분의 2가 물로 형성되어 있다는 점, 또한 현대 과학에서도 이 물이 인체에 주는 많은 영향력들을 말하고 있다는 점에서 이를 그냥 단순히 무시하고는 넘어갈 수 없을 것입니다. 여러분 혹시 수맥이라는 말 들어보신 적 있으신가요? 그럼 혹시 이 수맥이라는 말이 동양의 이론일까요? 아니면 서양의 이론일까요? 혹시 아십니까? 네, 이 수맥이라는 것은 서양의 이론입니다. 아마 여러분 모두 우리 동양의 이론, 크게 묵은 풍수적인 이론이라고 생각을 하셨을 것입니다. 하지만 모든 것들을 결과로만 생각하는 서양의 이론에서도 우리 동양의 풍수와 비슷한 이러한 이론들을 많이 따랐다는 것이죠. 여러분, 이렇듯 이 물이라는 것은 여러분 가정의 재물운을 상승시켜주는 최고의 풍수 소품임은 두말할 필요가 없다는 것입니다. 자, 여러분, 분명 물을 잘 다루시는 자 번영할 것이요 부자가 될 것입니다. 첫 번째로 물은 부족함이 없어야 합니다. 혹시 여러분 가정에서는 물이 시원하게 잘 나오고 있으신가요? 여러분, 샤워를 하실 때, 설거지를 하실 때 물이 잘 나오지 않아서 쫄쫄 나와서 답답하거나 어려움을 겪고 계시지는 않으시나요? 네, 이것이 바로 이 집안의 재물운이 부족하도록 만들어진 잘못 지어진 집이라는 것입니다. 네, 당장 고치셔야겠죠. 네, 맞습니다. 여러분, 샤워기든 화장실이든 수도꼭지든 어디든 물이 나오는 곳에는 시원한 마음이 생기도록 하셔야 한다는 것입니다. 네, 이곳에서 답답함이 생긴다면 이 집안의 재물운은 막혀있다라고 판단하셔도 이상이 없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조상님들 집안에 우물이 많으면 집안이 망한다라고 하셨던 점 꼭 명심하시길 부탁드립니다. 두 번째로 보이지 않는 곳에 두어라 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가정에서는 생수를 드시나요? 아니면 정수기를 연결해서 물을 드시나요? 아니면 수돗물을 끓여서 물을 드시나요? 물론 어떠한 방식으로 드시든지 이 물을 담아두는 곳은 있을 것입니다. 네, 이것이 어디에 있든 첫눈에 보이는 곳에 있어서는 안 된다는 것이죠. 네, 맞습니다. 우리 조상님들 우물을 항상 뒤뜰에 두셨던 것은 이 우물이 바로 집안의 재물이요 보물이기에 그러하셨던 거예요. 여러분, 풍수학에서는 물은 곧 돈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하여 집안에 걸어두는 그림 액자도 물그림이 그려진 것은 재물운을 만들어준다고 말을 하죠. 물론 정수기에서 바로 받아서 물을 드시는 것은 상관이 없을 것이며, 또한 물을 끓여서 드시는 분들 역시 이 물을 담아두는 주전자가 따로 있을 것이니 이 역시 상관이 없을 것이나, 생수병에 물을 드신다면 생수병이 있겠죠. 네, 이를 보이지 않는 곳에 두시라는 거예요. 반드시 냉장고에 넣어서 잘 보관을 하십시오. 물론 많은 플라스틱 생수병들을 주방에 쌓아놓고 물을 드시는 경우 없으셔야 합니다. 네, 이 생수병 모두 보이지 않는 창고에 넣어두시고요. 하나씩 꺼내서 드시고 또 드신 것들 냉장고에 넣어서 잘 보관을 하십시오. 네, 그래야 재물이 재물의 역할을 합니다. 세 번째로 고여있는 물이 없도록 하십시오. 여러분, 물은 반드시 흘러다녀야 합니다. 네, 이 물이 흘러다니지 못하고 고여있다는 것은 자신의 역할을 못하고 있다는 이야기며 물의 기운이 지금 나쁘게 작용을 하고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혹시 꽃병의 물은 언제 바꿔주셨나요? 혹시 수족관의 물은 언제 교체를 하셨나요? 네, 이 물이 오래되었다면 이 물은 모두 죽은 기운, 즉 사의 기운을 여러분 가정에 쌓이도록 만드는 것이며 여러분 가정에 재물운이 죽어가도록 만드는 최악의 풍수 요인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혹시 화분의 물은 부족하지 않게 주고 계시나요? 네, 절대 이러한 일 없도록 하셔야 합니다. 맞습니다. 꽃병의 물 자주 갈아 주셔야 합니다. 네, 꽃을 위해서가 아니라 여러분을 위해서 그러한 거예요. 하여 저는 집안에 수족관이 있는 것을 풍수학적으로 좋게 판단하지는 않습니다. 물론 물을 자주 충분히 갈아주고 있다면 이는 전혀 문제될 것이 없을 것이나 대부분의 분들이 보기만 할 뿐 그저 한 달에 한 번, 아니 몇 달에 한 번씩 물을 갈아주시기도 하죠. 네, 이 물이 오염되어서 더러워서 보기 싫을 때 물을 갈아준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은 어쩌면 여러분 가정이 망해가고 있다는 징조이기도 한 것입니다. 네, 물이 썩어가게 만들고 있으니까요. 네 번째로 다음은 배수입니다. 혹시 여러분의 가정에서는 물이 내려가고 있는 배수구에서 악취가 올라오고 있지는 않으신가요? 만일 그러하시다면 풍수학적으로는 빵점입니다. 여러분, 물이 흐르는 곳은 항상 정갈해야 하며 깨끗해야 하는 거예요. 네, 그래야 재물운이 쌓인다는 것이 풍수학적인 견해라는 것입니다. 화장실 배수구, 싱크대 배수구, 세면대 배수구, 세탁기 배수구 등 물이 흘러내려가는 곳은 항상 깨끗하게 만들어 두셔야 합니다. 네, 절대 물이 막히는 일 없도록 하셔야 한다는 것이죠. 여러분, 이는 여러분 가정의 재물운을 막는다는 것을 의미하는 거예요. 여러분 혹시 어리실 적 부모님들이 이런 말씀 안 하시던가요? 네, 수채구멍 막히면 큰일 난다고 말이죠. 맞습니다. 이 말은 풍수학에서 나온 말로 집에 물이 잘 흐르면 재물이 쌓인다 라는 것에서 유래한 말입니다. 여러분, 재물은 잘 흘러다녀야 하죠. 항상 쓴 만큼 들어와야 하며 쓰지 않고 들어오기만 한다면 집안에 액운이 생길 것이며 들어오는 것 없이 나가기만 한다면 집안이 가난해질 것이니까 말입니다. 네, 이를 은유적으로 표현한 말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항상 여러분 가정에 어디든 배수가 시원하게 잘 되도록 만들어 두셔야 한다는 점 명심하시길 부탁드립니다. 다섯 번째로 물을 자주 드십시오. 여러분, 물은 곧 재물운이라고 말씀을 드렸죠. 하여 여러분이 물을 자주 드신다면 여러분이 재물운을 자주 드시는 것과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이 역시 저의 말이 아니라 풍수학에서 나오는 말로 물이 맑고 깨끗하다면 집안에 번영이 온다라는 말입니다. 물론 맑고 깨끗한 물이라는 것은 마시는 물이라는 의미겠죠. 여러분, 지금 전 세계적으로도 마시는 물이 깨끗하지 않은 나라치고 부자인 나라는 없습니다. 네, 가정 역시 그러합니다. 좋은 물을 마시시고 항상 많이 마시시고 항상 물을 사용함에 부족함이 없도록 하십시오. 물론 낭비하라는 것은 아니라는 거 잘 아시죠? 하지만 그 경계치에서 최대한으로 풍족하게 사용을 하십시오. 네, 그래야 여러분 가정에 재물운이 가득 살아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조상님들은 물을 사용하는 능력으로 부유함과 가난함을 구분하셨습니다. 네, 이는 어느 풍수 서적에든 다 나오는 이야기라는 거예요. 여러분 혹시 우리나라 정감록에 나오는 최고의 길지 칠성지에 관해서 아시나요? 네, 그곳은 모두 산이 아주 깊고 물이 아주 맑으며 부족함이 없는 곳입니다. 하여 이곳을 신성한 땅이라고 하였던 것이죠. 여러분, 오늘 알려드린 이야기 꼭 명심하셔서 여러분 가정에 항상 행복과 번영, 사랑만 가득하시길 기원드리겠습니다. 늘 올바른 학문과 올바른 지식을 여러분들께 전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여러분 긴 시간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